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요즘 시장이 회복세를 보이고 거래량이 늘어나고 이제 반등을 한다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지금 정부가 하는 부양책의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부가 하는 부양책의 효과, 집값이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죠. 부동산 경착륙으로 인한 금융시장의 충격, 이걸 완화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시장의 활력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걸 하고 있습니다. 가계부채 규모 세계 최대의 국가죠. 이러한 상황에서도 또 젊은이들한테 돈 빌려줄 테니까 집 사라. 이걸 하면서 시장의 경착륙을 막고 또 이런 시장의 리스크가 우리에게 경제 위기를 가져다 주지 않도록 그걸 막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금리가 가장 문제였기 때문에 유동성 조치를 통해서 시장의 경색을 완화시키는 이런 조치들을 해왔습니다. 다른 나라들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 금리를 막 1%씩 올리고 이럴 때 우리는 찔끔찔끔 올리고 남들이 베이비 스텝 하면 우리는 안 올리는 조치를 하면서 지금 최대한 금리 인상을 막고 있습니다. 또 부양책을 하는 중간에 가계부채 문제 터지면 안 되니까 은행 압박해서 마진을 좀 줄이든 어떻게든 하라고 하면서 기준금리보다 낮은 수준으로 금리를 유지하는 지금 이런 왜곡된 정책을 하고 있어요. 이는 돈값에 영향을 주는 조치죠. 돈값을 제대로 쳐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니 우리나라 환율 지금 요동치고 있습니다. 급등했던 원달러 각종 안정화 조치를 통해서 올해 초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환율 좀 눌러지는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의 부양을 위한 온갖 대책이 이때 쏟아져 나왔죠. 굉장히 우량한 사업장마저 돈길이 막히고 분양도 잘 안 될 거로 보여지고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일삼 부동산 대책을 통해 온갖 혜택을 줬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도 줄고 실거주 의무도 사라지고 집값의 대부분을 대출을 통해 받을 수 있으니 제발 좀 분양받으라고 이렇게 시장 살리기에 정부가 지원을 했어요. 중도금 대출해준다고 하니까 미계약 물량이 줄고 이랬다 하지만 끝까지 다 청약이 안 되고 줍줍 물량으로 파는 지금 그런 과정을 겪고 있죠. 이 사업에 참여한 유수의 건설사도 이런 사업들 한두 개 망가지면 위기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시장에서 돈 구하기 위해 사방팔방 뛰어다녔어요. 1조 5천억을 조달해서 재무구조 안정화를 해놓고 있으니까 우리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했지만 이만큼 건설사들의 위기 상황, 분양을 통해 돈을 벌어들이지 않으면 버텨내기 힘든 상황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회사채 발행하고 여기저기서 돈 빌리고 유동성 경색 상황을 가까스로 넘어갈 수 있었는데 이를 위해서 정부는 전폭적인 지지를 해왔습니다. PF 대출 보증도 서주고 정책자금 지원하고 온갖 걸 통해서 자금난을 겪고 있는 건설업계를 지원하는 이런 조치를 해왔습니다. 이들이 자력으로 회생할 수 있는 길은 이들이 만들어낸 물건을 다 팔아서 돈을 회수해야 가능한 일인데 지금 분양가는 높고 금리는 올라가고 이러니까 미분양 물량은 쌓여가고 있습니다. 1월에 환율 일시적인 안정 상황을 겪었고 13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시장의 부흥을 지금 꾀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 풀고 금리 누르고 특례 보금자리론 정책자금 풀고 채안펀드 투입하고 공적자금을 지원하면서 부동산 시장 살리기, 그 이면에 있는 기업 살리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 전 세계가 긴축으로 가는 상황에서 금리를 많이 올리지 않으니 인플레는 잦아들지 않았고 이를 조금이라도 해소하려고 공공요금 동결하면서 물가 최대한 누르면서 이 상황을 만들어냈어요. 그 결과 PF 폭탄이 터지는 걸 지금까지는 잘 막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집을 사주면서 위기를 넘겼다는 뜻이죠. 그 얘기는 이런 심각한 상황임에도 정부 말만 믿고 빚내서 집산 또 다른 희생자가 양산되었음을 뜻합니다. 유동성 축소 국면에서 자산시장의 버블은 제거되게 되어 있어요. 그 과정에서 자금을 조달하지 못하고 자력으로 살아남을 수 없는 회사들 정리될 건 정리되는 게 그 수순입니다. 근데 우량한 회사마저 넘어가는 급격한 충격을 막기 위해서 정부는 그런 상황을 대비한 룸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룸을 신압으로 다 써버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억지로 눌러놓은 금리 이제 다시 꿈틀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목이 웃기죠? 여보, 주담대 또 오를 수 있대. 지금 금리 더 이상 안 오를 거라는 판단에 집값 좀 빠졌다고 하고 온갖 규제를 완화해 주니까 마지막에 또 사는 사람들 생기고 있는데 이 주담대 금리 다시 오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은행들 돈 쌓아놓고 돈 이렇게 빌려주는 게 아닙니다. 돈 있는 사람들이 맡긴 돈 아니면 시장에 은행채를 발행해서 조달한 자금을 가지고 굴리는데 이 자금 조달 문제 2분기에 몰려 있습니다. 은행도 은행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데 레고랜드 사태 때 5.5%까지 치솟았던 은행채 금리가 지금 3% 후반대까지 내려온 상황이니까 주담대 금리도 내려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는데 이들 다시 또 시장에 은행채를 찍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은행채 만기 도래액이 2분기에 63조 가까이 모여 있죠. 만기가 도래하면 다시 구해야 되는 돈이 1분기보다 30%가량 늘어나게 됐습니다. 은행이 돈을 조달하는 방법, 예금을 받아서 수신을 통해서 돈을 조달하거나 이거 갖고는 그 필요로 하는 자금을 다 조달할 수 없기 때문에 은행채를 발행을 합니다. 지금 수신은 더 떨어지죠. 금리 낮추라고 온갖 압박을 하니 수신 금리 많이 줄 수가 없고 그러니 은행으로 돈도 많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결국 은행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발행해야 되는 물량이 평상시보다 훨씬 더 많죠. 은행채 발행이 증가하고 이게 시장에서 충분히 흡수되지 못하는 경우에 은행채 금리는 상승 압박을 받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한 대출 금리는 또다시 올라가는 상황이 옵니다. 지금 그렇죠. 코픽스가 4개월 만에 반등을 했는데 은행채 발행 규모가 늘어나다 보니까 경쟁이 되니까 올라가는 상황이 왔습니다. 금리 상승이 멈추고 이 금리 이상으로는 올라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대출을 받았지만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은행도 채권 시장에서 조달해야 되는 몫이 있는데 이 물량이 급증을 하니까 주담대 금리 다시 뛸 수 있는 위험 요인이 증가하고 있어요. 지금 조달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금리가 안정된 것처럼 여겨졌고 그래서 사람들이 덜컥덜컥 빚내면서 또 수요가 살아난다 이렇게 시장을 기웃대고 있는데 이 금리는 계속 유지될 수 없는 환경입니다. 한전채도 지금 엄청나게 찍어내고 있죠. 전기요금 인상 결정을 주저하는 사이에 초우량채인 한전채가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전 사오는 값보다 싼 값에 전기를 공급하고 있으니 적자는 쌓이고 있고 이 적자를 메울 방법 요금을 올리는 것 외에는 없는데 그러지 않고 있으니 계속 채권을 찍어내면서 지금 이 상황을 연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망하는 일은 없죠. 정부가 보증을 서는 triple A급의 초우량채이기 때문에 시장에 나오면 이들 먼저 팔립니다. 시장의 유동성을 대거 흡수하는 게 바로 한전채인데 시중은행들도 크게 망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은행채도 굉장히 선호되는 채권입니다. 그래서 유동성 축소 상황에서도 은행들 싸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었고 그게 대출 금리가 그렇게 튀어오르지 않는 요인이 됐었는데 은행들이 그동안 조달하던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채권 시장으로부터 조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한전채, 은행채 이런 우량한 채권으로 돈이 쏠리니까 다른 곳들은 돈을 잘 못 구하는 상황이 오죠. 그래서 지금 은행채 발행 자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CS 사태 이후로 조금이라도 risky한 곳으로는 돈이 안 흘러 들어갑니다. 한전채, 은행채 이런 곳으로만 수요가 쏠리니까 다른 곳들은 돈 구할 길이 더 막막하죠. 생명사 700억 원 모으려고 했는데 110억 주문만 들어오고 금리도 7.2%는 줘야 이만큼 주문하겠다. 이 정도로 자금은 안전한 곳, 그중에 높은 금리를 주는 곳으로 선별적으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돈은 한정돼 있고 돈을 구하려는 많은 회사들이 존재를 하니 채권이 발행되고 있습니다. 정부도 이 시장에서 돈을 구하고 있고 은행도 같은 시장에서 돈을 구하고 있습니다. 돈이 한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돈을 구하려는 사람들이 경쟁적으로 움직이게 되니 이는 금리 상승의 원인이 됩니다. 한전채, 은행채 말고 MBS도 있죠. 이런 것들이 2분기에 쏟아져 들어옵니다. 규모도 엄청나요. 은행채 같은 경우 한 달에 15조에서 20조 이 정도씩 만기가 도래하고 주택저당증권 이거 주택금융공사에서 발행하는 건데 지금 보금자리론 뭐 이런 거 많이 하면서 여기 물량도 다달이 1조 5천억에서 2조 원씩 시장으로 나옵니다. 한전채 같은 경우 한 달에 4, 5천억씩 자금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채권들도 경쟁이 돼서 금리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니 건설회사채 이런 데는 미매각이 속출하고 자금 구할 길이 더 없겠죠. 은행은 돈 구하기 쉽다고는 하지만 LCR 유예 조치 때문에 지금 원래보다 자금을 덜 쓰고 있습니다. 이 유예 조치가 6월에 종료를 하는데 이를 대비해서 은행도 채권 발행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경쟁이 된다는 걸 뜻하고 지금 조달하는 금리보다 더 높은 금리로 자금을 조달하게 된다. 이 얘기 대출금리의 상승으로 이어짐을 뜻합니다. 돈은 한정되어 있고 모두가 돈을 원하고 그중에 우량한 곳으로만 돈이 흘러들어가니까 PF 건설사에 들어갈 돈은 없습니다. 이게 둔촌주공 이런데 PF 문제 터질 뻔한 이유죠. 은행이 쉽게 돈을 구했다면 금리를 안 올리겠지만 못 구하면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금금리는 오르고 채권금리도 오르고 그렇게 되면 대출금리는 이에 따라서 또 상승하게 되어 있어요. 은행채 안전하기 때문에 물량 늘어나도 전부 다 소화될 수 있다. 이 얘기 우리나라 채권 시장에 끊임없이 돈이 들어와 주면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나라 채권 시장 안정적인 시장이다. 이런 믿음이 유지돼야 시장에서 소화될 수 있어요. 여기에는 국가의 신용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환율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 환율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달러 다른 통화 대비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달러 대비해서 원화값은 더 형편이 없죠. 달러 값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환율은 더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달러값 떨어지는 것보다 원화값이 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환율이 오르고 있는 거죠. 한 달 사이에 2.7%나 상대적으로 더 떨어졌습니다. 이유는 1년 넘게 지속되는 무역 적자, 또 해외 송금 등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어요. 이만큼 떨어진 거 아르헨티나, 러시아 빼고는 가장 많이 떨어진 거라고 합니다. 아르헨티나 살인적인 물가로 유명한 나라죠. 고물가 고금리를 겪고 있는 이 아르헨티나 아니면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전쟁하고 있는 러시아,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입니다. 두 차례 금리를 안 올리고 동결한 대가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경제가 튼튼하고 안정적인 나라라는 거 보여주는 거 돈 잘 벌고 있는 나라여야 합니다. 근데 무역 적자가 계속 쌓여가고 있죠. 14개월째 무역 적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무역 반도체에 다 치중되어 있고 우리나라 되게 돈 잘 버는 줄 알았는데 이 반도체가 주춤하니까 부실한 모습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가 전체 수출 중 50% 가까이가 반도체에 의존하고 있는 구조인데 반도체는 중간재이죠.
기업들이 어떤 물건을 생산해내기 위한 자재로 이걸 사갑니다. 경기 침체에 더 기민하게 반응하는 기업들, 이 중간재의 소비를 줄이고 있으니 중간재 위주 수출산업 구조를 가진 우리나라 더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출 빼고는 다른 걸 별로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미국, 중국 이런 데 반도체 수출 못하고 뭐 이러고 있으니까 적자는 쌓여가고 있어요. 원화값이 똥값이 되고 있는데 벌어들이는 달러보다 내보내는 달러가 더 많으니 환율은 안정되기가 어렵습니다. 또 외국인 투자자가 해외로 보내는 달러가 늘어난 거, 즉 우리나라의 달러가 더더욱 부족해지고 있음을 뜻하죠. 그러니 환율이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환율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국민연금하고 외환스와프까지 체결을 하면서 안정화 조치를 했는데 그 효과가 며칠 가지도 못하고 다시 또 환율은 치솟고 있습니다. PF 폭탄 터지는 거 막기 위해서 부동산에 관련한 온갖 규제 완화, 그리고 또 대출 풀기, 금리 누르기 이런 걸 하면서 연명하고 있는데 우리는 아무 문제 없이 계속 갈 수 있을 거다, 이런 낙관론을 펼칠 수 있을까요? 미국이 지금 어쩌다 부도 위기에 몰렸죠. 이유는 코로나 극복, 경기 부양 뭐 이런 걸 위해서 미국도 빚내서 쓰고 있습니다. 이 빚의 상한선을 의회가 그어놓고 그 이상은 돈을 못 빌리게 하면서 그 정도를 조절을 하는데 이미 그 한도를 다 써버렸죠. 미국 의회에서 상한선을 더 올려줘야 되는데 야당에서 내 얘기 안 들어주면 부채 상한선 못 올려줘 이러니까 지금 부도 위기에 몰렸어요. 조건은 내년 연방정부 예산 1,300억 달러를 삭감하는 조건을 지키라고 하는 거죠. 예산 삭감 뒤에 기다리는 건 경기 침체죠. 예산을 삭감하면 내년 미국의 잠재 성장률은 하락하고 일자리는 78만 개가 사라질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의 가능성을 의미 있게 증가시킬 조치인데 이런 정치 싸움 때문에 미국의 부도위험 지표는 수직 상승했습니다. 뭐 해결이 되겠죠? 근데 이 내용 중에 더 중요한 건 바로 우리나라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부도위험 지수 그렇게 높지 않아요. 금융위기 당시에 700bp 갔던 거 지금 46bp니까 굉장히 안정적 상황입니다. 근데 이 안정적인 수치는 아무 의미 없어요. 어떠한 상황이 오면 순식간에 수직으로 상승하는 게 부도위험입니다. 아까 그래프 보셨죠? 우리나라 IMF 때보다 훨씬 더 외환 보유고 많이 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경제 규모의 적정한 수준이고 급격하게 자금이 빠져나갔을 때 버틸 수 있는 규모라고 누구도 장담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IMF가 적정하게 생각하는 거 100에서 150%를 얘기하는데 우린 97%죠. 우리나라와 같은 수준인 국가 우크라이나입니다. 연금과 350억 달러 스왑을 체결을 해서 환율 안정을 위한 조치를 하고 있고 그래서 큰 문제 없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외환 보유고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미 기준금리 역전 상황 22년 만에 최대치로 벌어져 있고 5월이면 그 격차가 더 커지게 되겠죠. 무역 수지는 14개월째 적자를 보이고 있어서 벌어들이는 달러보다 나가는 달러가 더 많은 상황입니다. 달러 값은 떨어지는데 원화 가치는 더 떨어지는 상황 지금 겪고 있어요. 이유는 외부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경제에 대한 우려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원화의 매력도가 떨어지고 있어서입니다. 경제의 중심축이 수출인 나라인데 무역 수지가 악화가 계속되고 있으니 원화 가치가 하락하는 거 당연한 결과이고 이로 인해 환율 상승은 추가적으로 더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미 기준금리 격차가 최대로 벌어지고 있으니 해외 자금이 빠져나갈 위험, 외화 유출의 가능성도 더더욱 커지고 있죠. 이 환율 문제가 터지지는 않고 있지만 계속해서 불안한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 금융시장의 충격 가능성, 이것도 현재 진행형이죠. 우리나라 국민이 대부분 빚지게 된 이유, 부동산 때문이죠. 부동산 광풍이 불면서 이 부동산을 사느라 가계는 전부 다 빚더미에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가계한테 부동산을 팔아서 해결해야 되는 채권이 쌓여 있습니다. 경기가 안 좋으니 이 PF의 부실 문제가 커지고 있고 이는 금융시장의 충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지금 미분양 물량 계속 쌓이고 있고 10만 미분양까지 지금 감소할 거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되면 사업이 성공할 거라고 기대하고 돈 빌려준 각종 금융회사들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가장 문제가 제기되는 게 새마을금고죠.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이 부동산 하락기에 PF 시장에 가장 큰 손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경기가 좋을 땐 돈 많이 벌었지만 이제 경기가 꺾이는 상황, 그 리스크를 오롯이 안고 있습니다. 미국이야 정치적인 이유로 부도 위기로 몰렸다 하지만 우리는 현재 보여주는 수치로는 안정적이지만 부도가 올 수 있는 심각한 문제점을 안고 있고 그 문제점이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게 위기로 이어지지 않도록 정부는 갖고 있는 룸을 활용해서 지원하고 원활히 돌아가도록 해야 되는데 이 룸을 굉장히 많이 소진하고 있습니다. 세수도 급격하게 쪼그라들고 있는 상황이죠. 1, 4분기 세수 24조 원이 덜 걷혔습니다. 부동산 거래도 줄어들고 종합소득세 기저효과 때문에 세수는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종합소득세 줄어들고 법인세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경기 둔화, 수출 부진 이런 것 때문에 기업들한테 돈 걷기도 지금 미안한 상황입니다.
증권 거래세만 작년 수준을 회복해가고 있죠. 돈 복사기라고 하면서 주식에서 돈 벌었다 또 이러니까 땡빛내서 달려간 분화방들 덕에 증권 거래세 이건 작년 수준을 회복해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정부의 살림 펑크 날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입장이죠. 우리나라 위기 상황이 올 수 있는 요인, 환율 문제 그리고 금융시장의 문제인데 이금융권 연체율 계속 늘어나고 있죠. 전세 사기 부동산 PF 이중고에 처해 있습니다. 저축은행들 지난해보다 연체율 1%가 상승을 했고 브릿지론 이런 데 돈 빌려준 거 올 상반기에 만기인데 이것도 지금 어떻게 될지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동안 부동산을 통해서 경기 띄우기 하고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 때문에 또 돈 풀어 제꼈죠. 돈을 푼다는 거 공짜로 빌려주는 게 아니라 빚을 지게 한 사람들이 늘어났음을 뜻합니다. 2030 세대 코로나 3년 기간 빚이 가장 많이 늘었고 대출은 30% 가까이 늘어났어요. 앞으로 고금리 상황이 장기간 지속되거나 경기 침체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면 아직 경제적 기반을 갖추지 못한 이 청년층의 고통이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다. 이거 예상했던 상황이고 그 힘든 시기가 도래를 했는데 지금 잠깐 정부가 풀어주고 금리 좀 떨어졌다 뭐 이런 얘기 들리니까 이런 뻔한 상황에 또 들어가는 사람들 생겨나게 됐습니다. 한미 기준금리 역전차가 심해지고 우리나라에 있는 달러 점점 빠져나가고 있는데 미국 금리 인상을 멈추지 않습니다. 물가 상승이 계속되고 있고 끈적이는 인플레이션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니 경기 침체를 용인하더라도 인플레 잡기를 위해서는 또 금리를 올릴 예정입니다. 미국도 이런 긴축의 과정을 계속하고 있으면서 거품이 제거되고 유동성 경색을 겪어서 쓰러지는 은행들 나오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벌어진 지 얼마 안 돼서 퍼스트 리퍼블릭이 문제가 되고 있죠. 올해 주가가 95% 급락을 했습니다. 시총 10억 달러 규모로 몸집이 줄었지만 아무도 사주지 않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때는 정부가 나서고 또 대형 은행들이 지원을 하면서 이 상황을 넘겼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공짜로 누가 사가더라도 또 돈을 쏟아부어야 될 정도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아무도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퍼스트 리퍼블릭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죠. 미국의 은행 몇 개 넘어가도 주식은 오르고 시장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융 시스템이 그만큼 안정적임을 방증하고 있는 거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0.25% 또 올리는 거 확실시 되고 있어요.
우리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룸 지금 다 소진해가고 있죠. 눌러놨던 금리 오르고 있습니다. 한미 기준금리 역전으로 환율은 오르고 있고 오랜 기간 쌓인 무역수지 적자로 인해서 원화가치 자체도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더 큰 금리 역전이 예고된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무엇을 지키고 있는 거죠? 환율도 못 잡고 물가도 못 잡고 그러면서 지금 감당하기 힘든 빚을 진 사람들한테 또 빚지게 만드는 희생양만 양산한 지금 이런 안타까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정말 지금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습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 자신의 자산을 잘 지켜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